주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느냐, 즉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계명이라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영생 얻는 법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마가복음 10장, 누가복음 18장에 그 계명에 대해서 영생 얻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한 사람, 어떤 관원이 예수님께 영생 얻는 법에 대해서 말씀할 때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너희가 알았지 않느냐? 내가 3년 동안 그것을 가르치지 않느냐? 그러므로 나와 함께 천국 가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계명들을 지키라. 그래서 그 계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15장에서 계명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는 것입니다. 14장에서는 주님을 사랑하면 그 계명을 지키라. 그리고 15장에서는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너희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계속해서 지켜야 되고, 어떤 특정한 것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과 2절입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주님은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라. 하나님은 농부라고 그랬습니다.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게 하신다고 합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인데 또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과실을 맺은 같이 우리가 생명의 말씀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농부로서 그 생명의 말씀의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생명의 말씀을 계속해서 주어서 과실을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생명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면 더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 또 높은 단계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해서 그 생명의 과실을 많이 맺게 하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 단계별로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이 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에요. 주여 주여 한다는 것은 이것이 첫 번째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천국에 들어간다. 이것을 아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만 나의 구주로 고백만 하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들어가는구나. 그럼 두 번째는 뭐예요? 그 뜻은 계명이라는 거예요. 그 뜻이 계명인데 계명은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두 번째 단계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지 말라. 이 계명에 대해서 계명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아는 것이 이제 두 번째 단계. 왜? 계명을 모르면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계명을 지킬 때에 우리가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궁핍이 오잖아요. 우리의 삶의 관계와 우리의 물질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환난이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 물질적으로 우리가 궁핍이 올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단계에서 순종하는 것이 세 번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아는 것으로 통과된 것이 아니고 이제는 계명을 지켰는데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궁핍이 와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뭐예요? 그것을 한번 지켰다고 환난과 핍박과 궁핍이 왔을 때 내가 지켜서 이 끝, 이게 아니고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연결시키자면 계시록의 에서보드 사빌라 일곱 교회 안에서 그 한 가지라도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점과 흠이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위해서 힘써야 된다. 내가 무엇이 점이 있는지 흠이 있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점과 흠이 있는 것은 내가 다 그것을 빼내야 된다. 점 없이 흠 없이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 여러분 늘 끝까지 힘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